예.
<laughs>
척 해가지고 지금 뒤로 물러나게 해주고 있는데, 지금, 예.
이야. 여기 probe 좀 나와야 되죠. 예, 3개 정도면, 아, 이거를 컨트롤로.
자, 부비적 하면서, 자, 셋!
안 좋아요.
예, 왔고요.
이게 이제는,
아, 죽네요, 하나 probe.
네.
네, 지금 가스통 취소하게 되면은, corsair를 띄울 수 있는 타이밍이 느려지기 때문에 훌륭합니다.
이야, 정찰 probe 또 지금 살려줬고.
네.
네.
아우, 정말 잘 살려주고.
아, 네.
이러니까 두 선수들의 에이스죠.
이야! 과감하게 나올 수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Scourge가 Corsair 노리고 있고, 살짝 피우.
Corsair를.
만약에 정말.
아! 자, 그래서 병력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저걸 빼줘야죠. 예.
네, 컨트롤 통해서 김택용 선수가 충분히 이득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 컨트롤 굉장히 좋아요. 잡아버릴 수 있습니다.
예.
조심해야 돼요.
자, 일단은 봤는데 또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제대로 된 견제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너무 위험.
죄송합니다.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다 잡아먹는 건데, 아, 이거, Overlord, Dark Templar 강제택.
예.
자, 그리고 리버가 scarab을 제대로 쐈어요.
맞긴 맞겠네요, 그래도.
그러면서 히드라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별다른 이제 성과를 Reaver, Reaver, Reaver!
야, two reaver!
아, 리버 붙었, 아, 예.
컨트롤 해주죠, 김택용 선수.
가지고 한 친구 나온다.
이야.
김정우 선수가 지금 또 좋은 컨트롤로, 좋은 방어력으로.
예, 유닛들을 조합하는 게 김택용 선수의 장점인데,
자, 이거 two reaver까지!
아, 근데 김정우 선수가 잘해주고 있어요.
아, lurker.
잘해주고는 있습니다만은, 지역이 리버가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공간 아닙니까, 지금은.
자, 가야 돼요.
이야, 김정우 선수.
타면 죽습니다. 타면 죽어요. 예.
예.
훌륭해요.
태어나,
그 공간에 남겨둬서 왔다 갔다.
예.
컨트롤 아주 좋아요.
아, 그리고, 아, Templar, Templar, Templar!
High Templar! Storm을 쓰지 못하고, 아!
이게 들어갔다 뚫리게 되면 경기 끝납니다.
자, 곳곳에 burrow되는 hydra들.
예.
자, 내립니까?
확실하게 파괴해야 됩니다, 확실하게.
히드라와 자, probe가 동시 달리기 시작합니다.
아, lurker도 있어요.
예, 김택용 선수 와야 돼요.
예. 자, 그럼 셔틀 나갑니다. 아, 셔틀.
야, 정신없네요, 양 선수 모두.
야, 난전이 이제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지키고 왔어요.
예. 야, 순간순간 선수들의 정말 뛰어난 컨트롤이 곳곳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리버 강제어택!
셔틀 싸웁니다.
리버 강제어택!
뭐, 견제 들어가고 이제 공격 다 이 싸움을 통해서 결과를 얻어가는 겁니다.
자, 그렇죠. 자, 비겁하지 않겠다.
옵저버입니다.
5.5.
옵저버! 옵저버 어디 있습니까? 좀 늦게 왔어요.
죽이고요.
왔어요. 엄청 왔어요. 근데 또.
좀 늦게 왔는데 양이 많아요. 양이 너무너무 많아요.
야, 김택용! 그래도, 예, 김정우
예.
네, 예.
선수도 밀리지 않는 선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소모전 이끌어내고, 예, 한시 쪽 넥서스 테러만 어떻게든 이뤄진다면은 김정우 선수도 나쁠 게 없기
그렇죠. 무한소문 적의 특징.
네.
때문에, 굉장히 과감하게 달려보는 김정우 선수 이런 판단.
자, 이번에는 김정우 선수가 김택용 선수 빠집니다.
지금이 타이밍이니까요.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그렇죠.
상대 그런 빈틈이 조금 있었을 때 확실히 병력도 제거해주고 멀리입니다.
네. 아, 파괴했어요.
이야, 김정우!
김정우. 우와.
좀 이렇게 활용을 해가지고.
묵묵히 하려고 있는.
5시 쪽 앞마당 hatchery 취소당했나요?
네, 취소 당했습니다.
취소됐어요. 아까 지금 하다가.
아까 취소 당했습니다.
자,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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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rm.
자, 아직 안 defiler가 장삼이랑 plague를 뿌리지 않습니다.
아,
플레이스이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저그가 이기는 경우도 종종 있었는데 하지만 오늘
그렇죠.
진짜.
상대는 김택용이에요.
진짜 징하네요. 여기서 그것도 보고 있었나봐, 김정우는.
예. 네.
드랍이라든지 아니면 확실하게 상대방 병력 제압하든지.
샌드위치 스톰 뒤쪽.
아, 이게 분명히 같은 자원이게 되면은
예. 내려옵니다. 그래서 멀티 뛰기 시작하고는 김택용 선수 보고 있는 가운데 일단 멀티 자, High Templar 뒤에서 커버해주고 있고
예,
아, 이거는
커버링
지형이 너무 좋지 않아요.
네.
김정우는 여기는 다리 건너면서 병력 다 녹을 것 같은데요.
스톰을 뒤집어. 자, burrow
이거는 김정우 선수가 막으러 올 게 아니라 멀티를 치러 갔어야 돼요.
뺏어야죠.
이건 막아도 막은 게 아니에요. 막아도 프로토스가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차라리 지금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 멀티 쪽 가가지고 멀티 완전히 제거해주고 가든가.
이야,
자신 파괴자인데 상대방은 멀티 해주면은 불보듯 뻔한 거죠.
이 순식간에 진행된 서로의 생각이 결국 승부를
그렇죠.
잡아야 되는데,
갈라놨습니다. 이 한 번 기회 놓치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여기 지옥입니다. 샌드위치 김정우 덕분에 다 죽을 수 있어요.
마지막 이 한 번의 기회예요. 마지막 이 한 번의 기회.
뒤에 High Templar 옵니다.
High Templar 네
예,
High Templar가 스톰을
마리예요. 사이러스
무슨 일이 있어도
와!
해놨어요.
Dark Swarm. 자, 그렇죠.
뭐 멀티를 치고 자신의 멀티 돌리게 되면 희망이 있는 거예요.
김택용이 뛰어요. 자, 나만 뺏길 수가 없습니다.
네.
김택용 그런 선수가 아니에요.
지켜야 돼요. 김정우 5시 무조건 지켜내야 됩니다. 저 병력 조합할 수 없다는 거. Defiler plague가 있지 않습니까? 아드레나 글레이즈 업그레이드 저글링으로 plague 한번 뿌리면
빨리 Dark 쳐요.
넥서스 강제어택!
Dark 쳐야 돼요. Dark 쳐야 돼요.
리버.
넥서스 강제어택!
자, Defiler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발걸음을 재촉.
리버 강제어택 넥서스 망해 나간다!
리버가 저글링 방금 넥서스 넥서스.
아드레날린 변한다! 망해 나간대요.
그런데 이 병력 규모가 파워 괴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아,
아, 뒤쪽에 스톰 뿌리고 앞쪽에는 리버가 스톱 쏘고
네, Defiler가 좀 아쉬운데요. Defiler 있으면
그 멀티 희망이 정말 희박하기는 합니다만은 뭐 최선을 다해주고는 있어요.
자, Scourge가 쫓아가고 있습니다만은
아, 예.
김택용
사실 아,
아,
거세로 말렸습니다. 하늘의 왕자
안 나가느냐 이거예요.
야, 예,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치즈.
잘했습니다. 김정우 선수 잘했어요. 하지만 최근에 너무 강적들 현존하는 최강자들을 만났기 때문에 잘해줬음에도 불구하고 패배한 거예요. 이영호, 김택용 현존하는 최강자입니다.
자, 우리 두 선수에게 박수 좀 한번 쳐주죠.
네. 네, 정말 잘했습니다.
이야, 진짜.
정말 잘했어요.